안녕하세요. 평양정보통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탈북한 전 보위부중장이 지금 현 북한 상황을 깊이 관여했던 사람으로서 궁금한 상황을 정리한 글입니다.
나는 지금 대한민국 시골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이 글을 쓰고 있어요. 창밖을 바라보면 끝없이 펼쳐진 논밭이 보이고 마을 사람들은 조용히 각자의 일상을 살아가고 있죠. 하지만 TV를 켜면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뉴스에서는 탄핵이라는 단어가 끊임없이 흘러나오고 정치인들의 설전이 오가고 있어요. 대한민국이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아요. 한편으로는 이 혼란이 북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에 몸을 숨긴 지 꽤 오래되었어요. 전 보위부 중장으로서 북한 정권의 내부를 깊이 들여다보았던 나는 김정은 정권이 흔들릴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었죠. 그런데 요즘 들어 그의 공식 석상 출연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과거에도 몇 차례 이런 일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내가 보기에 내부적으로 상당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일이 없었어요. 아니, 애초에 그런 상상조차 금기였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최근 들어 김정은의 건강에 대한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내부에서도 이상한 낌새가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외부의 정보들은 점점 더 그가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고 있다는 가능성을 높이고 있었고, 당 내부에서는 그를 대체할 수 있는 인물이 있는지 암암리에 거론되기 시작했죠. 김정은 체제 붕괴 후에도 북한의 즉각적인 민주화는 어려울 것이다. 주민들의 민주주의 경험 부족으로 인해 민주화 시위도 발생하기 힘들다. 만약 김정은이 정말로 사라진다면? 머릿속으로 그 가능성을 조심스레 탐색해 보았습니다. 북한의 체제는 철저히 김씨 일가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김일성에서 김정일 그리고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3대 세습 체제. 그 끈이 갑자기 끊어진다면 당연히 그 여파는 엄청나겠죠. 문제는 그 혼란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지였습니다. 권력은 현 북한 권력층, 즉 노동당이나 군부의 고위 간부들이 장악할 가능성이 높으며 주민들의 저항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김정은이 사라진다면 가장 먼저 움직일 세력은 어디일까요? 당연히 노동당 간부들, 군부, 그리고 국무위원회에서 그의 후계 구도를 정리하려 할 겁니다. 하지만 여기엔 결정적인 변수가 있어요. 바로 김여정. 그녀는 이미 북한 내부에서 김정은의 그림자처럼 움직이며 주요 정책을 좌지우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단독으로 권력을 잡을 수 있을까? 북한은 여전히 남성 중심 사회이고 군부에서 여성이 지도자가 되는 걸 받아들일 가능성은 낮죠. 그렇다면 김주애는 어떨까요? 김정은이 공식 석상에서 여러 차례 데리고 나온 딸. 김주애는 현재 북한 내부에서 차세대 후계자로 점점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너무 어립니다. 만약 김정은이 갑작스럽게 사라진다면 그녀를 둘러싼 권력 다툼이 본격화될 것입니다. 김여정이 실질적인 후견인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군부와 노동당 원로들이 이를 쉽게 인정할지는 미지수죠. 그리고 현송월. 그녀는 단순한 예술 부문 관리자가 아닙니다. 김정은의 최측근 인물로 대외 행사에서 김정은을 대신할 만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내부에서는 그녀가 김씨 일가와의 친밀한 관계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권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그녀가 김여정과 함께 북한을 이끌려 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북한의 또 다른 변수는 김정일의 이복 동생 김평일이다. 그는 김정일의 동생이지만 후계 경쟁에서 밀려나 오랫동안 해외에서 외교관으로 활동해왔다. 최근 들어 일부 북한 전문가들은 김평일이 북한의 비상 상황에서 지도자로 복귀할 가능성을 거론하고 있다. 김평일은 군부와 노동당 원로들에게 상대적으로 중립적인 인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가 지도자가 된다면 군부와 당 내부의 갈등을 조율할 수 있는 존재로 작용할 수 있다. 하지만 문제는 김평일이 오랫동안 북한을 떠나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인 권력 기반이 거의 없다는 점이다. 그가 돌아와도 과연 군부와 당이 그를 진정한 지도자로 받아들일지는 의문이다. 새 정권은 민심 회유를 위해 일부 정책을 수정하고 식량 문제 해결에 나설 것이나 백두혈통 정통성 부재로 인해 초기에는 불안정할 수 있다. 그렇다면 쿠데타 가능성 없는 건 아니죠. 북한 내부에도 김정은의 독재 체제에 불만을 품은 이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쿠데타를 주도할 만한 인물이 없다는 것. 김정은은 지난 몇 년 동안 수많은 고위 간부들을 숙청하며 자신의 반대 세력을 철저히 정리했어요. 이 때문에 지금 당장 쿠데타를 감행할 인물이 존재할지 미지수입니다. 최근 여러 외신과 북한 전문가들은 김정은이 건강 문제로 인해 이미 일정 부분 권력을 분산하고 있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일부 보고서에서는 김여정이 실질적인 후계자로 자리 잡고 있으며 중요한 국정 결정에 깊이 관여하고 있다고 분석하죠. 또 다른 분석에서는 북한 군부 내 일부 강경파가 김정은 체제에 반감을 품고 있으며 그의 건강이 악화될 경우 쿠데타를 감행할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편 외부의 개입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중국이 가장 먼저 움직일 겁니다. 북한이 무너질 경우 가장 큰 충격을 받는 나라가 중국이니까요. 북한은 중국에게 완충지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내부 혼란이 심해진다면 중국은 군을 투입해 질서를 유지하려 할 겁니다. 반면 미국과 한국은 김정은 사망 후 북한 내부가 혼란에 빠지는 순간을 기회로 삼으려 할 테고요. 최근 유튜브 채널이나 국제안보 전문가들은 중국이 북한 내부 고위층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북한이 혼란에 빠질 경우 특정 친중 세력을 통해 정권을 유지하려 한다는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럼 북한 주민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김정은이 사라진다는 건 곧 국가의 중심이 무너지는 걸 의미합니다. 그 혼란 속에서 일부 주민들은 희망을 품겠지만 대다수는 불안과 공포에 휩싸이겠죠. 경제 상황은 더욱 악화될 것이고 평양 내 권력층들은 새로운 줄을 잡기 위해 움직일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억압과 숙청이 반복되겠죠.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 내부에서는 일부 주민들 사이에서 김정은 이후를 논하는 움직임이 암암리에 감지되고 있으며 이는 체제 불안정성을 더욱 부추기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쩌면 지금 내가 하는 고민 자체가 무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김정은은 여전히 건재할 수도 있고 혹은 그가 사라진다고 해도 북한 체제는 또 다른 형태로 존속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분명한 건 언젠가는 그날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김정은도 언젠가는 사라질 것이고 그 이후 북한은 거대한 변화를 맞이할 겁니다. 그 변화가 어떤 방향으로 흐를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확실한 건 나는 그 변화를 두 눈으로 지켜보게 될 것이란 사실이죠. 과거 보위부 중장이었던 나는 이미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숙청당한 동료들, 사라진 가족들, 믿었던 상사들의 배신. 이제 나는 그런 운명을 피하기 위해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여전히 나의 조국이었고 그 변화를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김정은이 사라진다면 그 변화의 중심에 나도 서게 될까요? 김여정, 김주애, 현송월의 아들이 권력을 잡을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인물은 바로 김정은의 친여동생 김여정입니다. 그녀는 이미 김정은의 최측근으로 활동하면서 군부와 외교 분야에서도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김여정이 북한의 최고 지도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난관이 있습니다. 북한은 유교적 색채가 강한 사회라 여성 지도자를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김여정이 김정은의 동생이긴 하지만 지도자가 되기 위해선 군부와 노동당 간부들의 지지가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북한의 역사에서 여성 지도자가 등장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김정은이 살아있을 때는 그의 동생이기에 모두 따르지만 김정은이 사라진다면 군부와 고위 관료들이 그녀를 인정할까요? 북한 내부에서도 보이지 않는 권력 투쟁이 치열하게 전개될 것입니다. 특히 군부는 여성을 지도자로 두는 것에 강한 거부감을 보일 가능성이 높죠. 김정은은 오랜 기간 후계자로 준비되었지만 김여정은 후계자로 공식 지명된 적이 없습니다. 그녀는 김정은의 명령을 수행하는 최측근으로서 활동했지만 권력 기반이 튼튼하지는 않습니다. 김정은이 사라지면 당장 군부나 핵심 간부들이 반기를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여정이 아니라면 누가 지도자가 될 수 있을까요? 김정은의 딸 김주애도 후보로 거론됩니다. 김정은이 공식 석상에서 그녀를 대동하고 나온 이후부터 내부적으로 후계자 교육을 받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주애는 아직 너무 어립니다. 북한처럼 강력한 권력 투쟁이 벌어지는 곳에서 김주애가 권력을 잡기 위해서는 김여정이 후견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또한 현송월의 아들 역시 권력 투쟁의 변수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현송월은 단순한 예술 부문 관리자가 아니라 김정은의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북한 내부에서는 그녀가 김씨 일가와의 친밀한 관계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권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그녀의 아들이 북한 정권의 차기 지도자로 거론된다면 군부나 당 간부들과의 정치적 싸움이 불가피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김씨 일가의 혈통이 아니면 북한 주민들이 쉽게 지도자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현송월의 아들이 김정은과 혈연적으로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정통성을 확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다면 쿠데타 가능성은? 북한 내부에도 김정은의 독재 체제에 불만을 품은 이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쿠데타를 주도할 만한 인물이 없다는 것. 김정은은 지난 몇 년 동안 수많은 고위 간부들을 숙청하며 자신의 반대 세력을 철저히 정리했어요. 이 때문에 지금 당장 쿠데타를 감행할 인물이 존재할지 미지수입니다. 한편 외부의 개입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중국이 가장 먼저 움직일 겁니다.
북한이 무너질 경우 가장 큰 충격을 받는 나라가 중국이니까요. 북한은 중국에게 완충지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내부 혼란이 심해진다면 중국은 군을 투입해 질서를 유지하려 할 겁니다. 반면 미국과 한국은 김정은 사망 후 북한 내부가 혼란에 빠지는 순간을 기회로 삼으려 할 테고요. 결국 김정은이 사라진 후에 북한은 누가 권력을 차지하느냐에 따라 그 방향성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김여정이 될 수도, 김주애가 후계자로 부상할 수도 있으며 현송월의 아들이 뜻밖의 변수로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전혀 예상치 못한 군부 강경파가 권력을 잡고 북한을 다시 군사국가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북한은 앞으로 어떻게 변할까요? 나는 그 변화를 두 눈으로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김정은이 사라지면 북한 내부 권력 다툼이 심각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죠. 북한군 내부에는 숨겨진 실세들이 있습니다. 현재 북한의 최고 실력자로 꼽히는 리병철, 박정천, 정경택 같은 인물들이 쿠데타를 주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들은 각각 군부의 핵심 지휘 체계를 장악하고 있으며 김정은 사후 권력의 공백이 발생할 경우 이를 기회로 삼을 가능성이 큽니다. 군 내부에서도 공군과 미사일 부대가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으며 이 부대를 이끄는 장성들이 권력 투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북한은 역사적으로 군부가 정권을 유지하는 데 강력한 역할을 해왔으며 만약 군 지도자들이 연합하여 쿠데타를 감행한다면 빠르게 체제를 장악할 수도 있습니다. 군부 내에서 파벌 싸움이 발생할 가능성도 큽니다. 한쪽은 급진적인 개혁을 주장하며 개방 정책을 시도하려 할 것이고 다른 한쪽은 강경 노선을 유지하려 할 것입니다. 내부 갈등이 심화되면 군부 내에서도 균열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로 인해 쿠데타 자체가 실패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만약 쿠데타가 성공한다면 북한은 군부 독재 체제로 변할 가능성이 큽니다. 군이 경제와 사회를 직접 장악하면서 지금보다 더 강압적인 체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강경 군부 지도자들이 북한을 장악한다면 남북 관계는 더욱 긴장 상태에 돌입하고 북한 내부의 통제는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군부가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무력 도발을 감행할 수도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제재에 굴하지 않고 더욱 강경한 대외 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있으며 이에 따라 한반도의 긴장이 극도로 높아질 것입니다. 또한 내부적으로는 노동당 간부들이 대거 숙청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통해 군부가 절대 권력을 확보하려 할 것입니다.
반면 쿠데타가 실패한다면 북한 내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군부와 당 간부들이 서로 다른 후보를 내세우면서 내부 갈등이 심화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북한은 점점 혼란에 빠지게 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내부 숙청이 대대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내전이 발생한다면 북한 내부에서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할 가능성이 있으며 그 과정에서 국경 지역을 중심으로 주민들의 대규모 탈출 시도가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북한의 혼란은 결국 외부 개입을 초래할 것이며 주변국들의 대응에 따라 한반도의 정세는 급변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북한의 미래는 점점 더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과연 군부가 정권을 장악할 것인가, 아니면 내부의 갈등 속에서 또 다른 변수가 등장할 것인가? 나는 그 변화를 두 눈으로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김정은이 사라지면 북한이 중국의 강력한 개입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북한은 중국에 의존하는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이 혼란스러워지면 중국은 안정을 위해 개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북한과 중국은 경제적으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북한의 주요 원조국이자 무역 상대국이 중국이기 때문에 중국은 북한의 붕괴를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중국의 개입 방식은 여러 가지일 것입니다. 직접적인 군사 개입이 아닌 경제적 정치적 압박을 가하는 방식으로 북한 정권을 통제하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은 이미 북한 내 주요 사업과 금융을 좌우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북한의 경제적 생명을 쥐고 있습니다. 북한이 중국의 꼭두각시 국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군사적으로도 중국의 영향력이 강해지고 북한이 사실상 중국의 속국처럼 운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중국이 북한에 대한 직접적인 개입을 시도한다면 북한의 군부와 정치적 엘리트들은 중국의 개입을 수용할지 저항할지를 놓고 격렬한 내부 논쟁을 벌일 것입니다. 중국이 북한을 실질적으로 통제하는 시나리오에서는 북한의 대외 정책도 완전히 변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대미 협상에서 북한은 더 이상 독립적인 국가가 아니라 중국의 대리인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중국은 북한의 핵무기 프로그램에 대한 통제권을 행사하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미국과 한국, 일본 등 주변국들에게 중대한 외교적 변수를 제공하게 됩니다. 현재 북한 내부에는 친중 세력과 반중 세력이 존재합니다. 일부 군부와 노동당 간부들은 중국과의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북한의 생존에 필수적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강경 민족주의 세력은 중국의 개입을 강력히 반대하며 북한의 독립성을 유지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내부 갈등은 북한 내 또 다른 권력 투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북한 내 강경 반중 세력은 중국의 개입을 내정 간섭으로 규정하며 이에 강하게 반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에도 북한은 중국의 영향력을 경계하며 독립적인 외교 노선을 추구해왔고, 김정은 역시 자력갱생을 강조하며 중국 의존도를 줄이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김정은 이후에 북한이 과연 중국에 저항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중국이 북한을 사실상 통제하게 되면 이는 한반도의 정치 군사적 판도를 크게 바꿔놓을 것입니다. 한국과 미국은 북한이 중국의 꼭두각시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해 더욱 강력한 대북 정책을 펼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은 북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국과의 외교적 갈등을 더욱 격화시킬 가능성이 크며, 일본 역시 동북아 안보를 위해 자국의 군사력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한편 러시아는 북한 문제에서 중국과 손을 잡고 북한에 대한 공동 개입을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 러시아는 전통적으로 북한과 우호관계를 유지해왔으며 중국이 북한을 장악하는 시나리오에서 자신들의 이해관계를 지키려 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 북한은 한중러 3국 간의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중요한 지정학적 요충지가 될 수 있습니다. 북한이 중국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인가, 아니면 독립적인 국가로 남을 것인가? 북한이 중국의 영향력 아래 놓인다면 북한의 독립적 정체성은 사라지고 동북아시아의 새로운 국제 질서 속에서 또 다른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나는 그 변화를 두 눈으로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볼까요? 김정은이 사라지면 북한은 세 가지 길 중 하나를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여정이 권력을 잡고 기존 체제를 유지한다. 하지만 군부 반발이 크고 여성 지도자에 대한 거부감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또한 북한 내부의 경제적 어려움과 국제적인 제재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김여정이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만약 그녀가 성공적으로 체제를 운영한다면 북한은 과거의 폐쇄성을 유지한 채 김정은 시대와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군부 쿠데타가 발생해 새로운 독재자가 등장한다. 북한에서 군부가 정권을 장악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내부 권력 투쟁으로 내전이나 갈등이 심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군부 지도자들이 통제력을 잃고 각 지역 세력이 서로 경쟁한다면 북한은 무질서한 상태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북한의 중앙정부가 약화되고 일부 지역에서는 독립적인 군벌이 등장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북한이 중국의 영향 아래 들어가면서 실질적으로 속국화된다. 중국이 북한의 지도자를 내세우고 북한이 사실상 중국의 한 지역처럼 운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국은 북한을 전략적 완충지대로 유지하려 할 것이며 북한이 중국에 더욱 의존하는 경제구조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만약 중국의 간섭이 심화된다면 북한은 정치적 독립성을 상당 부분 잃게 되고 자주성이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북한이 붕괴할 가능성은 완전한 붕괴보다는 점진적인 변화가 더 가능성이 큽니다. 북한이 붕괴한다면 이는 단순한 내부 혼란이 아니라 국제적 문제로 번질 것입니다. 대량 탈북 사태, 북한 내부의 무력 충돌, 주변국의 개입 가능성이 커지면서 한반도 전체가 불안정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북한이 붕괴하는 대신 개혁과 개방을 택할 수도 있습니다. 베트남식 개혁 개방 모델을 적용해 시장 경제를 도입하고 국제사회와 협력하는 방식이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북한 내부에서도 점진적인 변화의 필요성을 인식하는 세력이 늘어나고 있으며 만약 개혁 개방이 이루어진다면 북한 주민들의 삶의 질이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변화가 반드시 평화롭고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내부 권력 다툼과 국제적 압력, 중국과 러시아의 개입 등 다양한 변수들이 북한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건 대한민국이 독일처럼 흡수통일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중국이 개입할 여지가 크겠죠. 그리고 대한민국과 통일을 거부하는 북한 내군 수뇌부가 별도의 정부를 수립하여 권력을 유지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시나리오일 거예요. 지금까지 김정은이 사라지면 북한은 어떻게 될까? 라는 가설을 분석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시나리오가 가장 가능성이 크다고 보시나요?